네, 자유투 일 구 성공시키고 있는 십 번에 네, 삼, 삼십오 번의 조우성 선수였고요. 자유투 이 구입니다. 이 구는 돌아 나왔네요. 빠르게 치고 올라와요. 남은 시간은 일 분 이십 초. 직접 날아오릅니다. 오른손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베이스라인 돌파 시도, 아하, 하지만 여기서 드리블을 놓치면서 공격권이 다시 한번 넘어가게 됐고요. 전반전 남은 시간 사십 초입니다. 패스 선택, catch and shot 석점 짧았지만 직접 공격 리바운드 putback, 다시 한 번 더 연속 득점 올려놓고 있는 십일 번의 임지훈입니다. 점수 열 점 차, 남은 시간 이십삼 초. 코너에서 다시 사십오 도로 조우성. 그 전에 traveling violation, 예, 드리블을 치기 전에 두 발이 모두 움직였습니다. 남은 시간 십 초. 로베스가 끊겼지만 연결됩니다. 남은 시간 이 초, 일 초, 먼 거리 석점 들어가지 않으면서 이렇게 전반전이 마무리됩니다. 저는 후반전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후반전 삼 쿼터입니다. 후반전 삼 쿼터. 공격권은 시곡중학교 공격으로 곧 시작이 되겠고요. 빈센트 빠르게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에 빠르게 올라갑니다. 여기서 터치아웃. 시 아닌 반칙이군요. 여기서 반칙. 김태현 스크린 받고 안쪽으로 볼 투입이 됩니다. 엑스트라 패스 사십오 대 석점 짧았어요. 리바운드 박정우 반대편 빈센트에게 딥 쓰리입니다. 석점 득점은 실패. 리바운드 가져가는 박정우 다시 한번 던져봐요. 석점 이번엔 꽂힙니다. 추격중의 석점으로 점수는 이십이 대 구, 열 석점 차. 돌파 시도 킥아웃 패스 연결됩니다. 던지지 못해요. 드리블 놓쳤는데요. 여기서 터치아웃. 한차례 수비 성공하고 있는 시곡중학교입니다.
시원초 경기 시작하면 나 진짜 이걸로 걸어.
잔여 공격시간 십사 초. 코너에서 사십오 도로 catch and shot 석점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석점을 석점으로 응수하고 있는 천마중학교. 다시 한번 빈센트 반대편 사십오 도 계속해서 공을 돌려받으면서 직접 돌파 시도합니다. 오른손 레이업 빈센트입니다.
저희 아직 시원초 하지도 않았는데 뭐. 와, 십오 초 없잖아요.
좁은 지역인데요. 김민준 패스가 연결됩니다. 김태현에게 다시 김민준 열렸어요. Catch and shot 석점 길었습니다만 공격 리바운드 putback 올려놓고 있는 서정원입니다. 계속해서 열 점 차의 리드를 유지시키고 있는 시곡중학교입니다. 한 번에 코너 지역으로 catch and shot 석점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가져가고 있는 천마중학교.
얘들아, 고기 있는 거 니네 음료랑 과자 먹으면 돼.
돌파 시도 킥 앞에서 걸렸어요. 앞으로 길게 건네준 볼. 일 대일 상황 바운드 패스 빈센트에게 올라갈 때 여기서 반칙이 불립니다.
반칙을 좀 영리하게 영리하게 얻어내면서 네, 자유투가 아닌 베이스라인에서 공격이 나갑니다.
여자애들 거는 따로 있어. 요거는 니네 거야. 어, 남자애들 거야. 니네 거야.
자, 다시 경기 재개됩니다. 킥 아웃 박정우 한 차례 석점 성공시킨 적이 있었는데요. 아쉽게 짧았습니다. 사십오 도에서 catch and shoot 석점 짧았어요. 터치아웃. 계속되는 천마중학교 공격.
아, 연우야, 아유. 환웅아, 환웅아.
돌파 시도 몸 붙이고 킥 아웃. 다시 한 번 더 석점입니다. 이번에는 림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자, 점수는 순식간에 일곱 점 차. 빈센트, 박정우 돌파 이후에 no-look 패스. 돌파 시도합니다. 여기서 반칙. 계속되는 시곡중학교의 공격. 빈센트 다시 한번 deep three 시도해봅니다. 빈센트의 슛이 좀 들어가지 않고 있어요. 크로스오버 이후에 로브 패스 너무 뒤쪽으로 향했네요. 여기서 턴오버. 그리고 삼 쿼터 남은 시간 이 분 이십오 초. 패스가 연결됐고요. 외곽포가 지금 터지지 않자 빈센트가 계속해서 돌파를 시도합니다. 킥 아웃 패스 박정우의 catch and shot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가져온 서정한.
이거 하나 더 있어요.
패스가 연결될 텐데요. 사십오 도로 연결된 볼 하이 포스트 거쳐서 로우 포스트로 완벽하게 패스가 이어집니다. 다시 한번 서정환의 득점. 점수는 순식간에 다섯 점 차. 빈센트 돌파 시도 여기서 반칙. 팀파울 세 개째가 되는 천마중학교입니다. 그리고 타임아웃을 요청하는 시곡중학교. 저희 타임아웃 이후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타임아웃 들어왔습니다. 천마중학교가 좀 빠르게 점수를 좁히자 타임아웃으로 분위기를 한번 끊어봤던 시곡중학교였고요. 자, 패턴 플레이인데요. 한 명 날려보내놓고 멀어지면서 두 점짜리입니다. 박정우 득점 성공. 다시 한번 김태현이 공을 끌고 올라왔어요. 김태현 스크린을 받고 석점 패스 선택. 여기서 반칙. 이게 아니 three second violation. 빠르게 catch and shoot 석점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김태현 behind back 드리블로 직접 뚫고 올라옵니다. 패스 선택 give and go 원붙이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여기서 반칙. 박정우 선수가 많이 아쉬워하는 예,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유투 two shot이 주어지게 됐습니다. 김태현의 자유투 two shot. 자유투 일 구 들어가지 않아요. 자유투 이 구입니다. 이 구, 이 구는 들어갑니다. 점수 다시 한번 여섯 점 차. 사십오 또 열렸어요. 던지지 않았고요. 코너에서 돌파 이후에 미들 두 점짜리 파울을 자신의 수비에서 자신의 실수를 득점으로 많이 해줍니다. 득점 인정, 그리고 상대 반칙. 추가 자유투, 추가 자유투를 준비하고 있는 박정우입니다. 박정우의 추가 자유투 들어가지 않아요. 하지만 직접 공격을 잡아, 잡아냅니다. 점수 여덟 점 차, 반대편 사십오 도 던지지 못했고요. 자, 시간 칠 초, 팔 불리지 않습니다. 멀어지면서 두 점, 이번엔 득점 실패. 다시 한번 공격 리바운드 빈센트 스텝 스루 레이업 득점 성공. 점수 다시 한번 열 점 차. 그래서 빈센트의 손질 스틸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두 점짜리 짧았습니다. 마지막 터치는 천마중학교. 남은 시간 십일 초.
빈센트 일 초 박정우 먼 거리 석점 들어가지 않으면서 이렇게 삼 쿼터까지 마무리됩니다. 저희 사 쿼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 사 쿼터입니다. 마지막 사 쿼터는 쫓아가야 되는 천마중학교의 공격으로 곧 시작이 되겠고요. 풀코트 프레스 패스를 어렵게 연결시킵니다. 김태민 안쪽으로 볼트입, 공을 살려냈고요. 하지만 이 공이 상대에게 흘러 들어갑니다. 빈센트 몸 붙이고 올라갑니다. 빈센트입니다. 점수 열두 점 차. 빠르게 안쪽으로 로브 패스가 연결되지 못해요. 스틸이 만들어집니다. 조우성 직접 뚫고 들어가서 올라갈 때 block shot. 임지훈 뒤쪽으로 패스 선택. 그리고 김태현의 먼거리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내고 있는 김재원. 김재원, 빈센트 석점 조준 아쉽게 들어가지 않아요. 하지만 조우성 몸 붙이고 올라가는데 반칙 물리지 않았습니다.
자기야, 진짜 겁나 두꺼운 나무 그냥 한 번에.
다시 한번 스틸 성공. 빠르게 앞쪽으로 조우성에게. 조우성 스텝 길게 빼면서 오른손 올라갈 때 여기서 반칙. 영리하게 반칙을 끌어냅니다. 그리고 아하, 여기서 삼십 번 김태현 선수가요? 십 번이군요. 십 번의 김민주 선수가 오파울로 퇴장을 당하게 됩니다.
맛있어? 뭐 이렇게 많이 먹냐? 이거 진짜 맛있어.
네, 이렇게 해서 십 번의 김민주 선수 대신 이십칠 번의 서정환 선수가 다시 투입이 됐습니다.
제일 좋은 게 아니야.
자유투 일 구, 일 구 들어갑니다. 열여섯 점 차. 자유투 이 구, 이 구는 짧았어요. 리바운드 가져가고 있는 시곡중학교. 밖으로 길게 빈센트에게 엑스트라 패스 와이드 오픈 석점 조성입니다. 점수 열여섯 점 차. 김태현 스크린 받고 안쪽으로 잘 빼준 공 올라갈 때 여기서 block shot. 완벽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김도훈입니다. 안쪽으로 볼 투입, 볼 catching이 되지 않았어요. 김도훈의 스틸. 공은 김재원이 직접 끌고 올라옵니다. 김도훈 돌파 시도 올려봅니다. 두 점 득점 실패. 김태현 뒤쫓아 올라왔어요. 코너에서 catch and shoot 석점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영번의 김태민 곧바로 속공 상황 올라갈 때 반칙이 불립니다. 빈센트가 자유투 two shot 얻어냅니다. 그리고 타임아웃을 요청하는 천마중학교. 자, 타임아웃 이후에 돌아올게요. 자, 타임아웃이 들어왔습니다. 빈센트가 자유투 two shot을 얻어냈고요. 자유투를 준비합니다. 자유투 일 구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 자, 빈센트는 이 속공 상황에서의 레이업은 정말 좋은 확률을 보여주지만 외곽슛과 계속해서 이 슛을 던질 때는 좀 확률이 좀 좋지 못해요.
좋아요. 다시 한번 catch and shoot 석점 들어가지 않아요.
준비하잖아. 진짜 준비하는데 안 보이잖아.
아쉽게 외곽 석점은 이번에 들어가지 않았고요. 김태현 돌파 시도 공을 놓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반칙이 불립니다.
맥제가 생겼다.
첫 번째 팀파울이 올라가고 있는 시곡중학교. 그리고 이번 경기 남은 시간 사 분 십오 초 아래 흘러갑니다.
인맥스 야 이름만 들어 야 이름만 들어보면 맥도리 안 돼.
다시 한번 천마중학교의 공격. 밀고 들어와서 기가 패스. 여기서 공이 다시 한번 끊깁니다. 김재원 천천히 공을 끌고 와서 패스 선택. 박정우 조우성에게, 조우성에게 패스가 연결되지 못합니다. 여기서 반칙. 팀파울 세 개째가 되는 천마중학교. 아하, 이미 파울아웃 선수가 한 명 있는데, 네, 영 번의 김채민 선수 역시 오 파울로 인한 파울아웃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대신 김수민 선수가 다시 투입이 됐고요. 조우성, 빈센트 다시 한번 딥 쓰리 던져봅니다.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경합. 네, 박스아웃을 제대로 해주면서 여기서 터치아웃. 공격권을 가져오게 되는 천마중학교입니다. 다시 한번 김태현 스크린을 받고 패스가 하. 네, 방금은 엄성훈 선수가 이 패스가 아닌 스크린을 가고 있었는데 김태현 선수는 좀 패스를 좀 봤던 것 같아요. 빈센트 이번에 돌파 시도 여의치 않자 밖으로 뺍니다. 조우성. 오우, 네. 그 전에 네, traveling violation. 김태현 스크린 받고 패스 선택. 다시 한번 김태현에게 한 번에 안쪽으로 엄성원의 catch and shot 사십오 도 석점 빗나갑니다. 공을 놓쳤는데요. 공을 다시 한번 살려내면서 시곡중학교의 공격. 그래서 deflection. 베이스라인에서 공격 재개합니다. 남은 시간은 이 분 십오 초.
우리만이야. 이게 바로 너랑 나의 급의 차이야.
코너에서 돌파 이후에 조우성의 패스가 연결됐고요. 그리고 뱅크 shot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김도훈의 득점.
김태현 끌어냈고요. 먼 거리 터지지 않고 패스 선택합니다. 돌파 이후에 패스가 연결됐고요. 그리고 두 점짜리, 아하, 이게 들어가지 않네요. 빠르게 달려갑니다. 김도훈 스텝 밟고 왜 오른손 레이업 올라갈 때 반칙. 자유투 two shot을 얻어냅니다. 자유투 two shot을 준비하는 김도훈. 일 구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유투 이 구입니다. 이 구는 성공. 여기서 선수 교체. 다시 한번 더 세 명 선수를 교체시키고 있는 천마중학교. 남은 시간 일 분 삼십일 초입니다. 천마중학교의 공격. 김채현. 빈센트가 강하게 압박 수비 들어가고 있고요. 여기서 반칙. 예, 좀 밀었다는 판정. 팀파울 여유가 남아있는 예, 시곡중학교이기 때문에 파울을 더 해도 괜찮습니다. 와하, 여기서 패스미스 빠르게 올라갑니다. 박정우 hands-off. 그리고 빈센트가 여유롭게 득점 올려놓습니다. 올라오자마자 석점 block shot 앞으로 길게 건네준 패스. 조우성의 완벽하게 오픈 레이업인데요. 메이드가 되지 않아요. 남은 시간 사십 초. 공이 네 연결됐고요. 직접 투코 들어와서 왼손 훅 shot 득점 실패. 공격 리바운드 잡아냈지만 시곡중학교가 스틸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 one shot 준비하는 시곡중학교. 시간을 확인했고요. 공은 다시 한번 빈센트에게. 김재원 와이드 오픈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가져가는 김호율. 남은 시간 오 초. 돌파 시도 다시 한번 턴오버로 이렇게 준결승전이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해서 시곡중학교가 결승전을 향하게 됩니다. 저희는 다음 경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시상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위를 차지한 천마중학교 시상식이 있겠고요. 마이크를 끄고 시상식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위 팀에게는 상배와 시상 모두가 주어지겠습니다. 자, 선수 차렷. 네. 네, 대표 선수 한번 두 분 앞으로 나오세요. 대표 두 분. 네. 네, 남중부 삼 위 천마중학교. 자, 귀팀은 이천이십오 화 경기학교 스포츠클럽 축제 농구대회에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배와 시상 모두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칠일 경기도교육감 임태희 대신으로 전해드립니다. 네. 네, 이름 차례 한번 하겠습니다. 자, 전부 뒤, 뒤 한번 돌아주시겠습니다.
네, 삼 위 축하드립니다.